한국일보입니다. 네, 알고 있어요. 22월 20일 한국일보입니다. 오늘 무리하지 말걸. 자, 일면 기사는 죽을 죄 지었다는 최순실 법정에서는 죄 없다라는 기사입니다. 어제 최순실 공판이 있었죠, 그죠? 관련 기사고. 그 다음에 청경자 미인도는 진품, <coughs> 검찰 결론, 유족들은 반발이라는 기사가 또 있습니다. 일면입니다. 잠깐만요. 돌아버리겠네 정말. AI 발생지 계란 반출 금지, 산란용 닭계란 수입 추진. 황교안 권한대행 국회 출석하겠다 협치 일단 숨통이라는 기사가 일면이 있습니다. 한국일보 일면 기사는, 조선일보 일면 기사는 물론 이제 최순실 기사도 있고 뭐 그랬지만은 한국일보도 비슷하긴 하네요. 대체로 비슷하네요. 요즘은 특별하게 논점을 달리할 만한 그런 얘기는 없어가지고 민주당 물어뜯기 그런 거 아니면은. 자, 넘어가 봅시다. 이면입니다. 이면입니다. 이면 <coughs> 한국일보에서는 이면에서 그 청경자 미인도 요거를 톱으로 다루고 전체 기사로 이걸 다뤘네. 네, 검찰에서는 이걸 진품이라 그러는데 유족들은 계속 이제 위작이라고 얘기한다. 뭐 이런 취지의 기사인 것 같고요. 글쎄 모르겠습니다. 여기 관련한 쭉 그 사실 분석들이 쭉 있는 것 같아요. 한번 읽어보시면은 요 사건에 이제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작 논란 일지라 그래서 쭉 연역들이 있는데 아마 보시면 또 재밌을 것 같아요. 유족이 살 돈이 없겠지. 미술계에서는 논란 종지부 다행이다. 미인도 일반 공개 검토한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3면입니다. 박근혜 의식한 오리발 전략, 태블릿 등 물증 감정 요청, 재판 태클도. 그러니까 태블릿에서는 자기가 이미 인정했잖아. 근데 지금 와서 진술을 번복한다는 거는 시간을 끌고 싶다, 아니면은 니들이 해보면 얼마나 하겠냐, 뭐 그런 취지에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성 기미 없는 최순실 법정 빠져나가며 기자들 뚫어지게 보기도. 최순실 8개 혐의를 모두 부인, 판결까지 오래 걸릴 듯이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coughs> 아니, 몰라요. 그걸 나한테 자꾸 그러면 어떡해. 자, 사면입니다. 이완영, 이만희 의원 청문회 위증 모의 의혹에 국회 발칵. <coughs> 이완영이가 사실 지난번 국정조사, 청문회 때 킹판을 많이 쳤잖아요. 그죠? 쳤는데 그게 만약에 사전에 모의하고서 이렇게 했다 그러면은 이거는 상당히 크게 <laughs> 문제가 될 수 있는 사건이거든요. 여기서는 뭐 문재인도 만나지 않았느냐, 아니면 민주당 의원 측도 만나지 않았느냐, 뭐 그런 식으로 물타기 한다 그러던데 비교할 사안이 아니지. 야권에서는 이제 요 사람들 교체해달라 요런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청와대도 여권도 침묵한 대선 승리 기념일. 내가 오늘 이제 페이스북에 4년 전 추억이라고 박근혜 박정희 신화가 언제 깨질까라는 글을 올렸더라고. 아마 요 관련 얘기 같습니다. 4년 전 오늘에 아마 박근혜가 당선됐던 것 같은데. 족같은 4년. <laughs> 아, 이완영이가 성주 출신이에요? 아휴. 야권에 밀려 국회 나오는 황교안, 협치까진 머나먼 길이다. 뭐 여기서는 네. 자, 비박 오면입니다. 비박 유승민 전권 가진 비대위원장으로 친박의 최후 통첩. 아까 이건 충분히 설명드렸던 것처럼 뭐 지금 봐줄 것 같았으면 벌써 봐줬겠죠. 아마 그랬을 겁니다. 그리고 3야의 문전박대 당한 정우택 더 기다리겠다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원내대표 인사 같지만 못 만나. 우상호는 연락도 없이 쇼 말라. 아, 연락도 없이 왔어? 탈당파 10인 박당선 1등 공신은 우리 참여합니다. 참여하려 그러면은 그냥 너희는 한국을 떠나라. 아니면은 자수해서 정두언, 남경필, 정병국 뭐 등등이라는데, 성주에 춥다고 이완용이 사드를 보내. 자, 6면입니다. <coughs> 성주 사람들 아직도 시위하고 있어요. 6면입니다. 대선 경선 룰 어떻게 민주 잠룡들 힘겨루기 본격화. 그러니까 민주당에서는 이미 이제 조기 대선에 대해서 확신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경선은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규칙들을 정한다고 어제인가 봤었었는데 오늘도 기사가 왔네요. 자, 고액 스폰서 지고 SNS 스타는 금세 완판, 후원금 풍토 달라졌어요. 김영란법 이후 청탁성 후원 잠잠, 박주민 손혜원은 3억 쉽게 채워. 여권 일부 의원은 18원 후원 몸살. 18원 후원하고 여러 번 후원하고 이거 뭐 환불해달라 그랬나? 아니면은 뭐 해달라 그랬더라? 아무튼 뭐 해달라고 요청했다고. 그래서 그 때문에 좀 골치 아프다고 여권에서 그러더라고요. 28원 하지. 28원도 좋은데. 김영란법은 여러분 좋은 법입니다. 굉장히 좋은 법입니다. 굉장히 좋은 법이라고 생각해요. 이게 아마 정착되고 나면은 세상을 많이 바꿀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강경 발언 잦아진 문재인이죠. 촛불혁명을 계기로 권력기관 적폐 청산. 이런 기사가 있고요. 요 기사는 이제 문재인의 이제 말들을 나름대로 전달하는 기사네요. 좋은 기사네. 잘 썼네요. 자, 해법 없이 과격 발언만 김종인, 문재인 겨냥 일침. 좀 지켜봅시다. 김종인의 행보가 어떨지에 대해서 지켜봅시다. 여러분 누가 기대 안 되세요? <coughs> 기대 안 되세요? 누가 밥그릇을 엎을까? 누가 밥상을 엎을까? 나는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는데 누굴 것 같아요? 자, 8면입니다. 특검 김영한 비목록 역추적해 김기춘 철벽 뚫는다. 김기춘이도 이제 죽을 때가 되지 않았나? 77살이면 많이 살았잖아, 그죠? 탄핵 심판 절차마다 박근혜 어깃장, 시간 끌기에 머리 싸맨 헌재. 예, 뭐 이의 신청하고 그런다 그러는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는 그냥 시간 끌기입니다. 어쨌건 뭐 신청하면은 받아줘야 되는 게 법인 거고 절차인 거기 때문에. 잠깐만요.
아, 죽겠네 정말. 다른 건 북한 관련한 기사가 두 개 있고요. 칠레 주재 외교관 성추행 파문 증폭 뭐 이런 얘기 있고, 뭐더라? 네 가슴과 네 입술이 좋아라 그랬던가? 자, 구면입니다. 젊은 층이 외면 종교 없는 인구 절반 넘었다. 아까 종교 관련 이야기죠, 그죠? 분석은 조선일보가 좀 더 잘해놓은 것 같아요. 자, 살처분 2천만 마리 넘었는데 AI 백신 사용에 뒷짐만 진 정부. 서울대공원 황새 원앙도 AI 감염이랍니다. 좆됐네. 박종학이라는 사람이래요. 아, 박정학. 뭐 아무튼. 자, 10면입니다. <coughs> 사이면입니다. 현규환 술값 33차례 이영복 회장이 대납이랍니다. LCT 관련입니다. 그 천경자 관련한 미인도 있죠? 미인도 관련한 기사가 하나 있고요. 미인도 재료, 채색 기법 등 내 작품과 다르다라고 생전 주장했다. 천경자 본인의 이야기를 소개해놨습니다. 탄핵 정국 앞에 보수진보 맞불 집회. 계속 이어나가셔야 돼요. 집회나 시위는 계속 이어나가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clears throat> 정부가 가난 안 봐요. 요즘 이제 황교안이가 시위 무마하려고 조금씩 조금씩 이제 간보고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 이거를 확실하게 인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11면에는 뭐 생리컵 한국에서는 왜 못 사나요? 뭐 이건 잘 모르겠네. 넘어갑시다. 이철성 경찰청장. <clears throat> 박 대통령 오촌살인사건 재수사 안 한다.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 지금 조명했었죠, 그죠? 안 한다 했다네. 야, 이런 기사는 조선일보에 없었는데. 다른 얘기는 뭐 특별한 얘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 84억 원 임금 꿀꺽 알바생 등 친 애슐리. 이랜드파크 관련한 이야기죠. <coughs> 조선일보에서도 아까 있었던 얘기고, 이런 기사들을 보통 박주희라는 분이 적는데 궁금해요. 이 사람 뭐 하는 분일지. 그러니까 항상 노동 쪽 기사를 잘 적으시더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자, 12면입니다. 인구 부풀리기 역풍, 포항 대형 사업 발목. 포항 쪽 이야기인 것 같고 다른 얘기는 뭐 특별한 얘기 없습니다. 대구 경북 쪽 이야기인데 사건 사고가 없기 때문에. 자, 14면 반란 태풍 없었다. 트럼프 대선 승리 재확인. 선거인단 538명 주별로 투표. 내년 1월 6일에 이제 공식 발표한다는데 일단은 별 문제 없이 그냥 선거인단 투표도 마무리됐다라고 하네요. 민주당 해킹 넘어 외세 공격이다. 러시아 관련한 얘기죠. 트럼프 측 증거 있으면 공개해봐라. 싸우고 있는 모양입니다. 뭐 어쨌건 그거의 절차의 부당성과 별개로 러시아하고 미국이 가까워진다면 상당히 국제정세가 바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유럽연합이 그 사이에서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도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나으셨네. 16면 <coughs> BBC 2016년의 여성 백인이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세요. 뭐 재밌겠지. 자, 17면입니다. LG 요런 기사도 있네요. 불명의 박근혜 처절하게 실패했다라는 기사도 있습니다. 자, 17면입니다. LG마저 미국에서 리콜 몸살, 전자강국 몸살, 전자강국 흠집. 뭐 문제들이 많나 보네. 퇴직연금 도입률 양극화, 대기업 78%, 5인 미만 사업장 12%. 퇴직연금이 도입된 게 이제 10년쯤 됐다고 하죠, 그죠? 근데 그 도입률은 굉장히 낮다 라고 한다. 예, 대기업들은 잘 도입하는데요. 작은 사업장, 소규모 사업장에서는 거의 도입이 안 되고 있다라는 얘기가 기사로 나와 있습니다. 요것도 이제 요런 기사들도 보통 이영창이라는 분이 있어요. 예, 보면 기자들이 신기한 게 자기들이 쓰는 기사의 패턴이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 기사가, 그 사람들의 기사들이 막 이렇게 막 한결, 그러니까 이게 막 똑같다, 매번 똑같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주제별로 이 사람들이 딱딱 쓰는 기사들이 있어. 나도 이제 기사를 이제 검색하게 되니까 이제 눈에 보이더라고요. 야, 8가구 중 1가구가 월지출 100만원 미만이다. 글로벌 금융위기 후 최고 수준이다 라고 합니다.
경제 쪽 면이고요. 자, 18면은 뭐 보험업계 관련한 이야기가 있고요. 그다음 금리 관련한 이야기가 있고, 아, 요런 얘기가 있네. 그 유일호가 그거 있잖아요. 공공부문에 이제 재정 확대, 재정지출 늘리겠다라고 했는데, 요거에 대해서 박형수 한국조세재정연구위원장이 어떻게 얘기했냐면은, 당장의 불황 이기고자 원칙 어기면 안 돼. 조세재정연구위원장 재정지출 확대론의 경고. 무작정 늘리다가 일본처럼 빚더미다. 예, 요런 조언도 있습니다. 타당한 지적일 수 있어요. 타당한 지적일 수 있어요. 19면은 한중 FTA 관련한 얘기인데요. 비관세 장벽 사드 논란의 한중 FTA 초란 성적표, 네, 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중소기업 10곳 중 8곳 경영위기 2년 이상 지속이다. 내수 불황 장기화 원인 꼽아. 한때 이제 중소기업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 뭐 그런 이야기가 참 많이 있었는데, 20면입니다. 그 트럼프 랠리, 거침없는 트럼프 랠리, 북미 펀드 올라타 볼까. <coughs> 그러니까 트럼프 때문에 지금 계속 뭔가 주식시장이 호황인데 북미 쪽이, 야, 다른데 다 지금 불황인데 북미만 올라오고 있네요. 순수익 규모가 북미만 올라왔어. 다른 데는 지금 다 빠지고 있거든요. 그 관련 이야기고요. <coughs> 그 21면은 뭐 위작 대작 논란 꼬리를 물다 김환기 작품은 승승장구. 문화면인데 뭐 문화 쪽 이야기를 전체적으로 한번 쭉, 그 미술 쪽 이야기를 전체적으로 한번 쭉 정리해 놓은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시면 좋은 기사 같습니다. 자, 22면입니다. 여성 비하 논란 딛고 이하늘 촛불 무대에서 진실을 노래한다. 아, 결국 하기로 했구나. 잘 됐네요. DJ 디오씨의 가사 때문에 문제가 됐었었는데 내 생각에는 그게 크게 문제될 만한 가사가 아니었는데 일단 넘어가 보죠. 뭐 본인들이 기분 나쁘다 카이 왜 하겠습니까? 읽어보십시오. 읽어보시면 아마 재밌을 겁니다. 기사도.
23면, 24면에는 특별한 이야기 없고요. 오늘은 건강 관련한 이야기가 많네요. <coughs> 오바마 29면에는 오바마가 그 창밖에 있는 눈사람 보고 개깜놀하는 사진이 있습니다. 재밌게 노네요, 저기는. 자, 30면입니다. 30면은 그 오피니언이고요. 세월호 수사 방해한 검은 손이라는 칼럼이 있습니다. 황교안 법무, 해경 과실치사 빼라 압력, 김기춘 이정현은 박 대통령 보호 총력전, 정부 구조 책임 원점에서 다시 규명해야 라는 칼럼입니다. 자, 다음 기사는요. 다음 칼럼은 성공하는 포퓰리스트를 기대한다 라는 칼럼인데요. <coughs> 그러니까 최근에 화제가 된 정책들이나 아니면 사건들이 있죠. 그런 것들이 이제 그냥 화제로만 그치지 말고 진짜로 정책적으로 혹은 정치적으로 성공하길 바란다 라는 취지의 기사인 칼럼인 것 같습니다. 할 말을 시원하게 잘했네요. 자, 31면입니다. 관저를 없애자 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이것도 칼럼인데 마지막 그 두 문장 정도 읽어볼게요. 세 문장. 자, 광화문 정부중앙청사로 출퇴근하는 대통령을 보고 싶다. 일상이 소통으로 연결되는 대통령에게 촛불은 분노가 아니라 축복이다. 관저를 벗어나 출퇴근하는 대통령에게 비선이 기댈 언덕은 결단코 없다. 그래서 내뱉은 말이다. 관저를 없애자. 관저 안에 짱 박혀 있으니까 이제 국민들하고 소통을 하지 않는다라는 취지의 기사 같습니다. 칼럼 같습니다. 뭐 좋은 내용이네요. 내가 한국일보 보고 좋다 그러는 거는 진짜 좋다는 의미예요. 진짜로 기사가 괜찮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 박 대통령이 페미니즘을 알았더라면 이라는 칼럼이 있는데요.
이 무슨 내용이지? 이거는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제 거부감을 갖고 있는 그런 페미니즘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고, 페미니즘 관련한 이야기를 통해서 박근혜를 굉장히 비꼬고 있습니다. 굉장히 <laughs> 비꼬고 있습니다. 지금 조금 읽어보니까요. 읽어보시면 굉장히 재밌을 겁니다. 자, 고금숙이라는 분이 쓴 글이고요. 재밌네요. 굉장히 재밌게 쓰셨어요. 자, 오늘도 김서령 작가는 글을 쓰고 있고 31면입니다. 사설입니다. 황 권한대행 국회 출석 여야 정협치로 이어가라. 황교안이가 이제 국회 간다 그랬으니까 한번 해보라 그런 취지고요. 2%대 저성장 고착화, 경제 활력 제고에 총력 기울여야. 내년에 경제정책을 어떻게 짤 건지에 따라서 아마 어떻게든 이게 경기가 부양되느냐 아니면은 침몰하느냐가 갈릴 텐데 좀 잘해보세요. 그런 취지 얘기 같고요. 세 번째 칼럼은 미술계 투명성 강화 계기 삼아야 할 미인도 진품 결론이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요 마지막 문단만 읽어볼게요. 미술에 대한 한국 사회 관심은 나날이 커지고 있다. 한국 미술은 국제적으로도 점차 각광을 받고 있다. 그렇다면 그에 걸맞는 시장을 구축해야 하는 것은 미술계의 숙제이다. 이번 미인도 진품 판정을 계기로 삼을 만하다. 위작 작품이 아무렇지도 않게 유통되고 누군가 부당이득을 얻고 상태를 방치하는 것은 일종의 직무유기임을 미술계가 명심해야 한다. 돈 세탁하는데 미술 쓰지 마라. 그런 이야기 같습니다. 이것도 좋은 글이니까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요걸 한국일보도 끝인데 촛불 시위나 아니면은 탄핵 관련 이야기가 조금씩 조금씩 이제 잦아드는 게 보이시죠, 그죠? 옛날에 탄핵 소추한다 그럴 때보다는 지난주에 훨씬 잦아들긴 했는데 그래도 꾸준히 이야기를 이어나가야 된다는 점 변함이 없고요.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태의 추이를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잘 풀릴지도 우리가 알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잘 풀렸으면 좋겠는데. <coughs> 자, 일단 오늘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이 좀 나을란가 안 나을란가 잘 모르겠네. 지금 별로 좋지 않은데.
자, 오늘 목소리가 별로 좋지 않은데 괄괄한 목소리로 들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저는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아마 가능하면 내일 다시 돌아오고요. 내일 목이 또 악화되거나 그러면 또 못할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방송 종료하겠습니다.